Hello.
Hello.
안녕.
안녕. 안녕.
반가워요. 오늘은 순천에 왔습니다. 전남 여행 삼 일차. 밥을 못 먹어서 너무 배가 고프다.
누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아.
물어보지 마, 너는. 사장님 안녕하세요. 혼자도 식사 가능할까요? 감사합니다. 어, 저 꼬막 비빔밥 정식. 나오는데, 와, 감사합니다. 오.
밥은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아, 뜨거워라. 네.
이걸 나눠놓고 비벼 드시면 돼요.
아, 네. 와, 이거 반찬이 몇 가지예요, 사장님?
저희 그냥 기본 반찬 열두 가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생선구이. 반찬이 총 열두 가지. 국도 나와. 이거는 꼬막 비빔밥이래. 여기에 비벼서 먹는 거. <gasps> 짱 맛있겠다. <laughs> 꼬막 비빔밥. 꼬막. 꼬막 비빔. 잘 먹겠습니다. 음, 오, 맛있다. 간 딱인데? 이거는 소시지. 나 이거 좋아. 이거 햄이랑 그 뭐지? 그 계란 이렇게 한 거. 음, 오이김치. 갈치구이도 있어. 와, 짱 맛있다. 돼지고기랑 김치. 사람 엄청 많네. 순천만 국가정원. 안녕하세요.
예.
순천만 정원 들어갔다가 스, 그거 열차 타고 갔다가 습지에 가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할 수 있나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표 잊어버리면 안 돼요. 습지 갈, 예, 습지 갈 때 필요하니까.
이거요? 네. 네.
한 명씩 입장해 주십시오.
오, 해가 너무 세요. 완전 초록초록하다. 우와, 엄청 커. 우와, 엄청 큰 사이즈구나. 너무 이쁘지? 아, 나 평일이라서 진짜 조용할 줄 알았는데 사람 진짜 많다. 이거 봐. 야, 야, 요런 데서 사진 찍으면 너무 잘 나오겠다, 그치?
다들 커플이 많네.
누님 팬 된지도 이십 년이 다 돼가네요. 넘 늦게 팬가입해서 죄송합니다.
이십 년 이러고 있네. 아직 십 년 안 했는데. 이십 년이면 내가 몇 살이어야 돼? 사십오 이러고 있네. 요새 티뉴한테 밀려서 지방으로 밀려나셨다는 소문이 사실이네요. 네, 제 집에 제 방이란 없습니다.
월드 클래스 지금 방송하잖아!
이게 뭐야? 분사되는 물은 정수된 물입니다. 쿨하게 가자. 그럼 물 뿌리는 대로 맞으라는 거네? 마셔도 된다는 거야? 근데 이런 데는 그냥 나무만 놓고 그냥 사진 찍어도 진짜 잘 나오겠다. 와, 마음이 뻥 뚫린다. 야, 마음이 뻥 뚫려. 아, 나도 저기 눕는 데 눕고 싶어. 한번 나무들 사이에 한번 누워보고 싶어. 아, 여기 앉는 곳은 있긴 한데. 우와, 우와. 노숙자가 아니라 다 이렇게 나무 아래 누워보는 거야 다. 와, 진짜 밥, 밥 먹고 누우니까 졸려서 잠 올 것 같아. 이거 봐, 너네 이거 나무가 위에 쫙 있거든 이렇게. 지린다. 지려버리는구만. 베개도 들고 다니나요? 아니요, 이건 제 패딩인데 너무 좋으네요.
나 오늘 퇴근하면 어깨 운동하려고. 너가 기댈 수 있게 키읔.
나 어깨 운동하려고 네 어깨빵 갈기게. 누님 갑자기 집방송 하시다가 왜 요즘 여행 유튜버가 되신 겁니까? 그냥 여행하기 날씨가 좋잖아요. 지금 선선하고 많이 안 덥고 지금이 여행하기 딱이지 않아? 잠깐의 이 고요함을 느껴봐 얘들아. 위에 이 나무가 움직이는 것과 그 다음에 이 어? 뭐야 이 풍경. 날씨가 얼마나 좋아 지금. 아 진짜 너무 고요하고 좋다. 내 스타일이야 여기. 완전 내 스타일. 하루 종일 누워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원피스에 나오는 밀짚 모자 쓰고 걔 누구지? 루피. 루피가 저기 있는 것 같아. 저거 루피 아닌가? 아, 루피 행사 중이구나. 뒤에 꽃, 꽃 펼쳐진 거 봐봐. 우와, 나도 저기서 찍, 사진 찍을래. 너네가 찍어줘야 돼. 여기 이렇게. 아!
그립다 내 고향.
와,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여기 오빠 고향이라면서요? 오빠 많은데? 태근 오빠 맞아.
금일 순천만 각설이 공연 안된다고 했는데 기어코 오셨네요 누나.
<laughs> 각설이 이러고 있네. 우와! 반짝반짝해 완전. 이거 봐. 와, 여기 되게 시원하고 예쁘다. 진짜 예쁘게 잘 해놨다. 갈대밭으로 이렇게 다 꾸며놨어. 안녕하세요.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면 안 무서워요?
아, 저 이거 핸드폰으로 방송하면서 다녀요.
안녕하세요. 방송하는 월드 클래스 유튜버 임선비라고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기사님 하하.
아, 또 시작이네. 순천에 오면은 꼭 먹어야 할 게 있을까요?
먹어야 할게요.
꼭, 꼭 먹어야 하는.
제 생각에는 없어요.
아, <laughs> 정말요?
예.
아, 근데
나도 여기 이십육 년 칠 년째 사는데요.
네.
그냥 이 집이나 저 집이나 다 맛은 있는데 특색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아, 아, 그래요?
하나 딱 뭐라고 꼬집어 낼 만한 게 없어요.
나.
순천에. 나도 제이의 고향이니까 그러면 안 되는데 뭐 사실은 사실대로 이야기를 해야지 뭐.
<laughs> 근데 보통 그냥 음식점이 요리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그죠?
네.
그나마 가서 한번 먹어야 될 건, 난 보통 한정식 집을 데리고 가거든요. 거기서 못 받아볼 상을 받으니까.
아까 밥 먹으러 갔는데 반찬이 열세 개가 나왔어요.
얼마짜리 먹었어요?
이만 원이요.
이만 원요?
네.
<laughs> 만 원짜리도 그만큼은 나와요.
아, 그래요? 근데 저 생선구이하고 그 저 꼬막 비빔밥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생선구이하고 꼬막 비빔밥을 해놓으니까 이만 원인가 보네요. 그냥 일반 백반집 가도 생선 뭐 돼지고기 볶음 뭐 나올 거 다 나와요.
네, 이만. 아, 진짜요? 아, 근데 반찬이 진짜 다 맛있더라고요. 그죠?
어디를 가나 맛은 있는데 특색은 없어요.
네. 음. 그러면은 단골, 단골집 있으세요?
단골집 없어요. 십 년 잘해주다 한 번 잘못해주면 단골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지금 해가 그대로 구름 없이 내려가니까 훨씬 보기가 좋거든요.
네.
해 나갈 때 보면. 용산 가서 준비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아니, 거기가 힘든 코스가 있고 안 힘든 코스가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다던데?
왼쪽을 좋아해요? 오른쪽을 좋아해요? 그럼 가고 싶은 대로 가요.
아. <laughs> 아, 아, 거기 길이 왼쪽이랑 오른쪽 나눠져 있나 보네요.
두 군데 중에 한 군데. 가르쳐줘요.
<laughs> 아, 네네.
가서 직접 봐야죠.
휴.
열심히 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아니, 와, 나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할 때 갑자기 그 등골 오싹했다. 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지? 용산 전망대 이 점 오 킬로미터. 원하는 소원을 갈대 울타리에 달아보세요. 아, 소원이 뭐냐고? 도지코인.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습지는 이 갈대가 진짜 유명한데. 와, 완전 다 갈대밭이야 여기. 쫙 갈대. 나도 갈대밭에서 사진 찍어야겠다. 손잡고 걷기에는 통로가 너무 좁은데? 혼자 걷는 게 제일 편한데? 그냥 혼자 걷는 게 진짜 편할 것 같은데요? 같이 가면은 부닥칠 것 같은데 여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좁지? 둘이 걷기엔.
갈대. 저기가 전망대일걸? 저 위가. 저거는 뭔데? 저거 개처럼 생긴 거. 이거 이건 그냥 개야? 아 그래? 아 그냥 개구나? 그냥 개구나? 와 겁나 더워. 와 완전 등산을 해버리네. 그렇게 높지 않다니. 겁나 높은데. 아니 나 너무 더워서 땀이 너무 많이 나. 패딩 그냥 냅두고 올걸 씨. 아 진짜 춥긴 개뿔 졸라 덥네. 안에 히트텍 입어가지고 땀이 땀이 줄줄이야. 어떡해. 천국의 계단 할 때 계속 사십오 도로 올라가는 그 느낌이야. <gasps> 용산전망대. 와 진짜 이쁘다. 얘들아 이제 해가 들어갈 때가 됐는데 소원 빌어. 부자 돼서 놀고 먹게 해주세요. 예쁜 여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어? 야 얘들아 대, 이제 해가 들어간다. 빨리 소원 빌어. 빨리 소원 빌어. 숨는다 숨는다. 쏙. 자 너네 인사해 이제 여기. 안녕 잘 있어. 이렇게. 안녕. 와 새가 막 엄청 갑자기 이거 나 노을 지니까 막 날아다녀. 안 보이네 갑자기. 보이나? 진짜 멋있어. 아 놀래라. 끝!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쩜 어린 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와, 나 미쳤다. 여기서 낮잠 자도 되나? 낮잠 자면 끌려나가나? 한번 자볼까? 아 진짜 자고 싶...